천구백이십사 년 설립된 삼양그룹은 지난 백 년 동안 식품, 의약품, 화학 등 다양한 사업에 도전하며 외연을 확장해 왔습니다. 생활의 잠재력을 깨웁니다. 인류의 미래를 바꿉니다. 라는 슬로건은 새로운 백 년을 내다보는 삼양홀딩스 김윤 회장이 강조하는 기업 소명입니다. 김 회장은 스페셜티와 혁신 솔루션을 통해 건강하고 편리한 삶을 제안하는 것이 바로 생활의 잠재력을 깨우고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일이라고 강조합니다. 김 회장은 창업주 고 김연수 초대 회장의 손자이자 이 대 회장을 역임한 고 김상홍 명예회장의 첫째 아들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삼양사 이사로 입사해 천구백구십육 년 사장, 이천 년 부회장, 이천사 년 대표이사 회장에 올랐고 이천십일 년부터 삼양홀딩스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과 수익성을 철저하게 관리하며 투자 효율을 극대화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김 회장이 확립한 올해 삼 대 경영 방침은 글로벌 스페셜티 중심의 사업 포트폴리오 고도화, 현금 흐름 중심 경영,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가속화입니다. 지난해 삼양사는 울산의 스페셜티 공장을 준공해 국내 최대 규모의 알룰로스 생산 능력을 확보했으며 전고체 배터리 사업에 투자하며 스페셜티 소재 기업으로서 입지를 다졌습니다. 삼양홀딩스는 지난해 연결기준 영업이익이 천이백칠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같은 기간 매출은 삼조 오천오백삼십삼억 원으로 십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엄태웅 삼양홀딩스 대표는 올해 대내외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글로벌 스페셜티 사업 포트폴리오 확대, 현금 흐름 강화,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가속화를 통해 기업 가치를 제고하고 지속 가능성을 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CEO 랭킹 뉴스입니다.